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아시는데 왜 우리는 기도해야 할까요? 나니아 연대기의 작가 C.S. 루이스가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어떤 답을 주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어서 기도한다. 나는 무력하기 때문에 기도한다. 깨어 있을 때나 잠들 때나 끊임없이 기도할 필요가 내게서 흘러나온다. 이것은 의무가 아닙니다. 기도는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는 것처럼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갈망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라고 강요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전지전능한 하나님께 왜 기도해야 할까요? 루이스는 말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아시지만 기도를 통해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에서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루이스는 기도의 실천적 측면도 강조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서 구하는 것은 작은 부분일 뿐이다. 고백과 회개가 그 문턱이고 경배가 그 성소다. 즉, 기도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겸손해지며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가장 깊은 이유입니다. C.S. 루이스에게 기도는 선택이 아닌 필연이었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그분의 뜻과 일치시키는 거룩한 대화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런 기도의 여정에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